열쇠 열어야 되잖아.
아니야, 생각해보면.
열쇠 열고 있어봐. 라익 문, 열쇠 못 열고 있어 일부러.
열쇠, 열쇠.
아, 키가 없네.
아니야, 들어.
형 뽀뽀 한번 하지 뭐. 여기서 얼굴 이렇게 잡고 라이 큰 손 해서.
근데 이게 내가 뽀뽀를 해서 그 바로 다음에 이제 붙는 건데 사실 열쇠를 열면서 이젠 못 가의 의미가 약간 좀.
그럼 그 전에 잡는 게 낫지?
형 잡아봐요.
그러니까 맞지?
어, 어, 어.
무슨 말인지 알나? 이젠
이도 너무 좋아해. 이 사람 리허설만 하면 가장 가까이서
오케이. 이렇게 그냥 여기서.
아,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확인.
아, 잠깐만요. 이거 세.
아, 미안해. 내가 너무 빨리 떠가지고 미안합니다. 내가 잘못했어요?
어, 그리고 좀 세, 세나 옆 잡은 게 별로 안
봐주래.
맞아요. 일 번.
이게 나.
일 번, 일 번, 일 번.
뭐야?
사 번.
머리를 막 집어넣는 느낌은 아니었으면
그냥 그냥 이렇게 할게요 빨리. 이게 나을 것 같아 조금 더.
아, 그러면 안 가면 안 가면 어떻게 해?
나는 그 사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길게 안 보여줄 줄 알고 여기서부터 프레임 in으로 들어가는 줄 알았어.
어, 어, 어.
아, 잠깐, 잠깐, 어떻게, 여기, 여기, 여기서 하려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아, 근데 처음에 어떻게? 어, 어, 어.
아, 그게 마시라며 할 수 있잖아.
아니, 근데 그걸 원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아니, 해봐요.
가방을 벗는다.
나도 자켓을 벗는다.
벗는다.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자켓을 벗는다.
키스를 한다.
올려서 키스를 한다.
키스를 한다.
그리고 머리 찐다.
머리 찌고 키스를 한다.
여기 올라와서
안 친다. 아니 아니요.
이쁜 거 한 번만 알려줘봐요. 그럼 디테일 해볼게요.
뭐가 됐든 딱 보고 저 여자가 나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좋겠는데
나?
오빠의 어떤 딱 이런
남성미?
어.
저는 제일
아, 진짜? 왜 하다가 이렇게 어필. 아, 감동.
나 그런 거 안 해봐.
아, 표정이 근데
아,
놀랍다라는 표정으로 보고 있어.
나는 가벼워 보이지 않아가지고.
그래갖고
올려서.
안 없는 버전 한번 해.
안 웃는 버전.
안 올리는
안 웃는 버전은
이렇게 안 입고 안 입고 있으니까.
동선이 너무 길다 근데.
그러니까.
다리 왜냐면 이렇게 걸어야 돼서.
라이가 라 보고 보고 먼저 내려가야지.
그러면?
거기서 안 와. 어.
오케이. 여기서 앉고.
이렇게.
어. 이거는 이유가 있긴 하니까.
내리는
벗자. 아, 이거 벗으라고? 아, 뒷머리로? 아, 뭔지 알았어. 머리 이렇게 잡아야
라이가! 라이가!
이러지 말라고 좀!
왜? 네가 뭐, 네가 뭔데?
이러니까 안 된다는 거야. 네가 이러니까! 아, 이거 나.
우성이가 한 발 더 늦게 들어가도 되고요.
칼 놔. 아니, 칼! 칼 놓으라고!
이렇게죠. 네. 음? 피분장 냄새.
진짜 솔직히 말하면 피가 좀 시원해요.
어.
오히려 더 좋았어요.
아니, 숨을 아주 그냥 시원하게. 아. 깜짝 놀랐잖아. 진짜.
아, 연기에 방해했네.
혜주 씨 미안해요. 아니.
수건
목에다.
영상이에요? 네. 아, 그래. 아, 이게 아니지. 죄인이에요.
누워도 돼요. 이거. 지문도 안 붙여요.
그래도 우리는 앞이 국자니까.
그지? 다행이야.
다르지. 이제 감독님이랑 재영 오빠랑.
팔이랑 구랑 다르지.
우린 좀 충재랑 혜주랑 그래도.
그치, 그치.
애들한테 물어봐야지, 걔들한테. 걔들은 절대 그래야지 성격상.
너무 가깝지 않나 싶은데.
그러니까.
떨어지셔도 돼요, 조금.
가까운데. 덕분에 진범도 잡고 뉴스도 타고.
맹세나 변호사님께 명확한 물증과 진술에 기반한 판단이
스타 검사의 삶은 어떠신지?
스타의 검사의 삶은 굉장히 괴롭습니다. 굉장히 교만해지고요. 그러면 안 됩니다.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놓았을 때 행복이 찾아온다.
인정하기 싫어도
인정하기 싫어도
사랑하는 거 빼고. 키가 오늘 더 컸어요?
아니요? 아, 어, 어제 좀 우유 먹고 잤어.
아, 키가 더 커진 것 같아요.
커졌네.
뭐 했는데?
뭐 했어?
우유 먹고 잤어.
아, 그래?
충재 오늘 마지막 촬영?
이게 마지막이야?
아.
우리도 내일 마지막이야.
그렇죠.
탐정이 되셨다고?
보면 모르나. 뭐 빼고 싶은 거 있으면 연락해.
이때 우성이가 뒤에 나옵니다. 라익이 느끼셔야 돼요. 화면에 우성이 나와요.
진짜 불러. 해볼게. 아, 근데 나, 나한테 이제 기회가 없을 것 같은데. 공연이요? 아, 이렇게 제 팬들이 많은 줄 몰랐고요. 뭔가 굉장히 설레이고 진짜 라익이 돼서 공연하는 듯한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다 라이브로 하니까 저는 워낙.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잘 불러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소감이요? 앞에 정말 많은 분들이 와 계신데 이 비트 소리가 제 심장 소리랑 같이 맞물리면서 더 행복해지고 더 우성이 형이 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골드보이즈입니다.
어, 어, 소감이요? This is good voice. Yes, it's good.
아,
어, 네, 제가요?
막내가.
네, 대표님은 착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맞아 맞아.
골드보이즈 뭐 마지막 무대였는데 저희도 노래가 계속 나오니까요. 한번 들어봐 주시면 정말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저희 메아리 노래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골!
보이즈입니다.
우리 찍자 같이.
진짜네.
진짜 꽃을 붙인 거야?
어. 바삭바삭하네. 바삭바삭한 꽃이 있나 봐.
아.
두 분이 더 예쁩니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니, 어떻게 어떻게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낮긴 하다.
뭐 어떻게 하는 게 편해요?
원래 어떻게?
김밥 할 때 어떻게 해?
해봐.
응, 김밥 해. 어, 맞네.
상관없어요. 다 편해요.
진짜? 이거 높은 것도 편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돌 아이에서 맹세나 역할을 맡은 최수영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뭔가 이 만남과 헤어짐이 갈수록 좀 어려워진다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좀 저한테 이 현장은 어, 각별했던 것 같고 세나를 보내는 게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laughs> 듭니다. 정말 무더운 여름을 이제 세나와 함께 보냈는데요. 제가 힘들 때마다 꺼내보는 그런 좋은 추억의 드라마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우선 일단 이렇게 마지막 촬영이 다가와서 어, 굉장히 뭐 기쁘면서도 아쉽기도 하고 그동안 너무 많은 정들이 들었기 때문에 이걸 또 떨쳐보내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어, 도라익이라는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일단 아이돌이고 그래서 음악도 해야 되고 외적으로도 아이돌처럼 꾸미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많은 뭐 악기도 하고 노래도 하고 노래 녹음도 하고 공연도 하고 했던 것들이 너무 기억에 남고요. 굉장히 뿌듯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감독님, 그리고 스태프들, 그리고 배우 선후배분들, 그리고 저랑 같이 했던 이제 세나 역할의 수영이가 정말 옆에서 많이 도와줘서 이렇게 작품을 무사히 잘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오 개월 동안 촬영하면서 정말 즐겁게 어, 배우분들하고 감독님하고 함께해서 너무나 즐거웠고요. 이 역할을 연기하면서 여러 가지 정말 희노애락을 느꼈던 것 같아요. 병균이 캐릭터가 정말 이름 그대로 병균처럼 어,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는 굉장히 비호감처럼 보이지만 어, 나중에 극 후반으로 갔을 때 어, 큰 변화가 있습니다. 그 병균이의 심리의 흐름을 어떻게 하면 잘 표현할 수 있을까, 그게 감독님하고 정말 상의하면서 어, 그렇게 촬영에 임했습니다. 어, 정말 그것들이 고스란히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긴장도 많이 하고 굉장히 음, 부담감이 있었는데 점점 회차를 거듭하면서 저 진심으로 너무 행복했었거든요. 연기를 하는 동안에. 그래서 지금 굉장히 시원섭섭한 마음이 들고 어, 떠나보내기 굉장히 아쉬운 그런 마음입니다. 어, 혜주가 음, 굉장히 라익이를 향한 마음이 굉장히 어, 깊었어가지고 그거에 저도 함께 어, 많이 동요되고 또 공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빠져서 연기를 했어서 또 그만큼 정말 애정이 가득했던 역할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충재 역할을 하면서 여태까지 해보지 못했던 그런 연기들을 많이 해본 것 같아요. 되게 저를 많이 놓아보고 표정도 많이 써보고 되게 활발한 느낌의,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마지막 촬영이어서 너무 행복하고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저희 아이돌아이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아이돌아이를 <laughs> 연출하고 또 출연하고 함께했던 저희를 멀리서 응원해주고 바라봐주시고 <laughs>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